안녕하세요. 오늘은 성장 호르몬을 접종하게 되면 왜 키가 큰가, 그리고 또 우리가 검사했을 때 하나 유의하게 봐야 될 어, 지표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음, 성장 호르몬은 우리 머리에 있는 뇌하수체에서 분비된다는 것은 너무도 이제 다들 잘 아실 것 같아요. 이 분비되어진 성장 호르몬이 어, 여러 가지인데 어, 우리 몸에서 활동을 하게 되고 또 다양한 기능을 하게 되겠지만은, 키만을 갖다가 얘기를 한다면은 어, 우리 그 뼈의 그 성장판이라는 것은 잘 아시죠? 그 성장판은 연골 조직으로서 아직 굳어지지 않은 부분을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 성장판에는 성장 호르몬에 대해 반응할 수 있게 되는 그 수용체가 있게 되고, 이 수용체에 적-, 반응을 해서 이 연골세포들의 분열을 갖다가 촉진시키는 것이 성장 호르몬의 주 역할이 될 것입니다. 근데 음, 유전적으로 우리가 그 이, 이러한 수용체가 결손되어 있는 몇 가지 질환들이 있어요. 이런 친구들은 체질적으로 저신장, 키가 잘 안 크죠. 음, 뭐 지능이나 다른 어떠한 다 이상이 없다 하더라도 저신장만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이러한 친구들한테, 어, 검사를 해보니까 아이지에프라고 하는 인슐린과 그 화학적 구조가 비슷한 인슐린 양 인자 팩터라고 하는 아이지에프, Growth, Insulin Like Growth Factor가 어, 같이 떨어져 있는 것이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외부에서 성장 호르몬을 접종해 줘 보니까, 어, 이 아이지에프 팩터, 이 아이지에프가 올라가게 되면은, 어, 이 유전적으로도 이 성장 호르몬에 대한 반응이 없던 친구들이 키가 크더라 하는 것이 알려지면서, 어, 정상인들에서도 성장 호르몬에 대한 접종을 하게 되면 키가 클 것인가에 대한 관심도가 생겼고, 그런, 어, 이러한 그 관심도 하에서 한 삼, 사십 년 전부터는 정상인들도, 어, 좀 이 키에 대한 욕심으로서 성장 호르몬 접종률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 아이지에프 원은, 어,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야기한다면 우리가 어, 키를 크게 하는 것은 성장 호르몬이 아니에요. 성장 호르몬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주로 간, 그리고 일부는 근육에서 대사가 되면서 아이지에프 원이라고 하는 것을 분비시키게 되고, 이 아이지에프 원이, 어, 성장판에 있는 연골의 세포 분열을 시켜서 키를 크게 하는 작용을 하게 되는 것인데, 이게, 어, 우리 몸의 성장 호르몬을 이용해서 아이지에프 원이 만들어지는 정도나 또 세포 분열을 해서 늘어나는 정도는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마치 같은 당뇨를 하더라도 먹는 약과, 어, 용량 그리고 또 그 효과가 다 다르듯이 성장 호르몬도 같은 조건, 같은 연령, 같은 어떤 그 시기에 시작을 했다 하더라도 용량이나 기간, 성과는 개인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음을 이해를 해야지만 됩니다. 조금 더 학문적인 것을 얘기한다면은 아이지에프 원 자체가 이제 작용을 하기보다도 이것이 이제 단백질과 결합을 하게 됩니다. 그것을 아이지에프비피라고 하게 되는데, 이것은 네 가지 종류가 있게 되는데요. 어, 아이지에프 원, 아이지에프 투, 아이지에프 포는 주로 이제 어릴 때 태반 뭐 줄에 들어가 있고, 그다음 머리 뇌척수액 등이 있게 됐고, 이 성장에 관계되는 것은 주로 아이지에프비피 쓰리가 돼서 병원에서 이제 검사를 하게 된다면 아이지에프 원과 아이지에프비피 쓰리를 주로 체크해서 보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 이 아이지에프 원이 재미난 것은 신생아들이 태어났을 때는 젊은 우리 그냥 사춘기나, 어, 그 이십 대 친구들의 한 반 정도밖에 분비가 되지가 않다가 사춘기에 들었으면서 폭발적으로 부-, 그 분비량이 늘어서, 어, 평균적으로 이제 삼백 가까이 이제 늘어나게 되고, 사춘기 넘어가게 되면 삼백이 넘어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오십, 육십 대가 이제 삼십 대를 기준으로 떨어지기 시작해서 육십 대가 넘어가게 되게 되면은, 어, 신생아 수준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게 보통 이제 백오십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은 노화가 진행이 됐다, 아, 노화하게 돼서 항노화 클리닉, 노화의 정도를 갖다가 체크하는 지표로도 사용되고 있는 것이 아이지에프 원의 수치라고 할 것입니다.